자, 오늘 말씀은 <clears throat> 성삼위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자, 성삼위 하나님의 축복. 선언적으로 우리가 <clears throat> 올 한 해 2025년도에 원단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원단 말씀이 반드시 여러분들의 현장에 성취가 돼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어떻게 되느냐? 이제 축소하자면은 결국에는 이 셋들이 정말로 내 안에, 그리고 교회 안에, 그리고 현장에 반드시 성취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 빛의 성전 회복했습니다. 이 누구만 할 수 있냐? 예, 남은 자의 기도를 통해서 할 수 있는 거라 했죠. 이것은 반드시 남는 자, 또 남을 자, 남길 자의 기도를 통해서 이것을 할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이것이 내 안에, 내 교회 안에, 그리고 어떻게 해요? 현장에 반드시 성취가 되게 되죠. 자, <clears throat> 그리고 교회와 또 선교와 그리고 후대 반드시 빛의 경제 해봐야 되겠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보좌의 이 여정 가는 겁니다. 우리가 이 여정을 300% 가질 수 있도록. <clears throat> 그래서 누구의 기도가 필요합니까? 순례자의 기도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예, 순례자는 모든 사람을 수용하고 또 초월하며 반드시 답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한 해 받아야 될 말씀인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정한 참된 부흥 어떻게 일어나냐? 바로 빛의 이정표를 통해서 일어나는 겁니다. 이것을 회복하는 것이죠. <clears throat> 이거는 창조적 기도, 즉 재창조의 기도죠. 이걸 통해서, 자, 이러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교회 원단 제목을 붙잡듯이 약속의 땅을 정복해야 되는 겁니다. 정복하자를 말씀드렸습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clears throat> 이런 축복들을 가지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실천하는 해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한 해 받아야 되는데, 자, 이걸 놓쳐버리면 사실상 기도 제목들의 올 한 해 기도 제목을 다 놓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근거해서 우리가 올 한 해 반드시 이 축복을 누려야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기 위해서 오늘 본문 성삼위 하나님께서입니다. 세절기를 기념하는 것도 그렇고 또 언약궤를 준비하는 것도 그렇고 성삼위 하나님이 안 들어가는 것이 없습니다. 유월절 구원이죠. 또 오순절은 뭡니까? 능력입니다. 그리고 뭐야? 수장절 뭡니까? 배경이죠. 예, 성부, 성자, 성령 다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리고 뭐야? 두 돌판. 뭐죠? 하나님의 말씀. 그렇잖아요. 성부 하나님. 만나가 든 항아리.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렇죠? 예, 성령인들 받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예요? 아론의 상낭 지팡이. 그게 뭐예요? 능력입니다. 성령의 역사. 이런 세 가지가 성삼위 하나님이거든요. 이런 축복들을 우리가 실제적으로 받아요. 그래서 타지 않는다는 거예요. 불에 타지 않는 나무라, 우리가. 예, 예수님께서 성삼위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예? 신자는 절대로 불에 타지 않는다. 그 어떤 위기도 재앙도 넘어선다. 알겠죠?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바로 그런 축복을 받는 겁니다. 세 친구들은 어떻게 해요? 풀무불에 타지 않았거든. 다니엘은 어떻게 사자굴 속에서, 예, 살아났던 것처럼. 이런 것들이 다 그런 이유들이죠. 그러니까 이런 의미들을 실제적으로 내가 있는 현장에서 누리지 못하면은 내가 신자로서의 축복을 못 누리고 있는 것이죠, 사실상. 그래서 오늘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뭡니까? 성부 하나님입니다. <clears throat> 성부 하나님은 말 그대로 창세기 1장 1절에서 31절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천지 만물. 자, 언제부터요? 영원부터 영원까지입니다. 시편 41편 13절. 영원부터 영원까지. 다시 말하면 영세전에 감춰졌다가 세세토록 있을 그분이시죠. 아셨죠? 이분이 바로 창조주 하나님, 성부 하나님이라. 그래서 그 누구도 요한 로마서 8장 38절에서 39절 아무도 끊을 수 없다. 천사나 권세자들이나, 예? 그 어떤 피조물이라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그랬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그렇습니까? 에베소서 1장 4절, 이미 창세전에 예정됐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알겠죠? 우리의 모든 신분도 그렇지만 이미 성부 하나님께서는 창세전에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딱 예정하셨습니다. 이런 사실들을 우리가 제대로 알고 나아가야 되겠죠. 두 번째로 기억할 분이 누굽니까? 바로 성자 하나님입니다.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죠. 이분이 어떻게 해요? 말씀이 육신이 돼서 우리 가운데 오신 겁니다. 예. 그 영광을 보니 독생자의 영광이요, 예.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분이시다. 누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분을 내 안에 모시면은 어떻게 해요? 평안함이 임하는 겁니다. 현장에도 또 흑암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도 반드시 평안함이 임하는 것이죠. 흑암에 앉은 백성들에게 큰 빛이 비쳤다는 거죠. 이분이 뭘 했냐? 창세기 3장 15절의 주인공이었다. 이분이 뭘 했냐? 출애굽기 3장 18절에 피제사의 주인공이었다. 임마누엘의 주인공이었다. 그 말인 겁니다. 어떻게 오시느냐? 이사야 9장 6절에서 7절, 기묘자로, 모사로, 또 뭐랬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영존하신 아버지로, 평강의 왕으로 오실 것이다. 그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우리를 위해서 피 흘리셨는데 영원한 제사로 피 흘리신 겁니다. 그분. 그래서 로마서 8장 31절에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누가 정죄하리요? 누가 고발하리요? 그 말입니다. 고발할 자 없고 정죄할 자 없고 또 대적할 자 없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우리는 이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되는 것이지 행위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제대로 알고 전달해야 되지, 이 모르면 실제적으로 모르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로 뭐예요? 성령 하나님. 이 하나님은 어떻게 역사하시냐? 내 이름으로 오실 성령겠죠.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16절에서 17절 보혜사 성령. 이 보혜사 성령께서 내 이름으로 오신 겁니다. 누구 이름요? 예수 이름으로. 이 성령께서 나와 영원토록 함께 하실 것이다. 이 축복을 우리가 받고 있는 겁니다. 지금도. 맞죠? 그래서 이거를 모르면요, 장래일, 앞으로 나타날 장래일도 모르는 거죠. 장래일을 알게 하실 것이다. 성령께서. 그래서 성령을 받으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20장 22절. 알겠죠? 성령을 받아라. 그 성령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죠.
<clears throat> 이 성령이 어떻게 해요? 에베소서 6장 12절. 어둠의 세상 주관자를 완전히 없애는 거죠. 악한 영들을 대함이라. 누가요? 성령께서. 그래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는 겁니다. 이런 축복들을 우리가 제대로 딱 누릴 줄 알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실제적으로 못 누리죠. 그래서 성령 하나님은 어떻게 오셨다고요? 사랑의 하나님으로 오신 겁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알겠죠? 네, 독생자 예수를 주셨다는 거죠. 사랑하셔서. 믿음, 소망, 사랑 중에 제일이 사랑입니다. 그 사랑자. 그래서 잘 보시면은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도대체 성부 하나님이 하는 역할이 뭡니까? 바로 말씀을 지금도 성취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자 하나님은 뭐합니까? 우리의 모든 기도의 응답을 지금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하는 겁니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기도 응답 받는 겁니다. 마지막 성령 하나님 뭡니까? 지금도 어떻게요? 구원의 역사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맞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큰 역할, 용서죠. 우리를 용서하신 거죠. 그리고 어떻게요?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이고. 그리고 뭡니까? 여기는 사랑의 역할로 사시는 겁니다. 이게 성부, 성자, 성령의 역할입니다. 사실상. 이런 축복들을 우리가 알고 제대로 누려서 현장에 전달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것이죠. 그래서 어렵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짧게 전했지만은 정말로 성부 하나님의 역할 뭐예요? 바로 두 돌판. 이게 바로 그 얘기입니다. 언약궤 중에. 그리고 뭡니까? 만나 같은 하늘, 만나의 그 표시, 예표가 뭡니까? 하늘에서 떨어진 뭡니까? 식량이잖아요. 그게 누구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자 하나님. 그리고 뭐야? 아론의 싹난 지팡이. 알겠죠? 그리고 뭐야? 지팡이만 다 있는데 아론의 지팡이만 싹이 났다 이 말이에요. 뭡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 이해됐죠? 그러니까 알기 쉽잖아요. 이게 언약이에요. 그러니까 필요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시고 난 이후부터는 어떻게 해요? 언약궤 필요 없어요. 예수님 자체가 언약이니까. 이해됐죠? 그 얘기예요. 얼마나 쉽습니까? 맞죠? 그러니까 이미 유월절과 수장절은 어떻게 해요? 어쩌 지금 오순절 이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그게 사도행전 2장의 역사라.
이런 부분들을 모르면요, 실제적으로 전달할 게 없어요, 우리가. 예, 후대들한테 이렇게 가르쳐 줘야 되는 겁니다, 제대로. 성부 하나님의 역할, 성자 하나님의 역할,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역할. 지금도 말씀을 성취시키고 있다. 그렇죠? <clears throat> 그래서 다음 수요일 예배가 뭐냐? 사무엘상 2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예. 내용이 뭐냐? 237을 향한 전도자의 기다림입니다. 뭘 기다리냐? 237이라는 것은 뭐냐? 목적이 있고, 예, 목적을 기다리는 거죠. 하나님의 목적. 그 목표는 뭡니까? 왕이라. 그럼 그 왕이 돼서 뭘 해야 됩니까? 그 목적이 뭡니까? 마지막 목표 성전을 회복하고 237을 회복하는 겁니다. 그 목표와 목적은 다른 거죠. 이해됐죠? <clears throat> 사울왕의 목적은 뭐였습니까? 왕이었어요. 이해됐습니까? 그러니까 목적과 목표가 분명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우리의 목적이 뭡니까? 세계복음화입니다. 거기에 필요한 것이 뭡니까? 우리의 기능이죠. 그게 목표예요, 목표. 그래서 목표와 목적을 잘 구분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목적이 돈이 될 수가 있어요. 명예가 될 수 있고. 맞잖아요. 목적이 달성되면 어떻게 돼요? 창세기 3장, 6장, 11장이 달성된 거예요, 그냥. 그 이상 움직이지 않는 거죠. 그래서 영적 문제 찾아오는 겁니다. 불신자들한테는. 돈이 목적이기 때문에. 명예가 목적이고. 알죠? 근데 우리의 목적은 뭡니까? 돈이 아니에요. 목표가 돈이고, 목적은 뭡니까? 세계복음화죠. 이게 다르다는 말이에요. 자, 사울의 목적이 바로 그런 거였기 때문에 안 되는 거야. 하지만 이미 다윗은 목적이 달랐어요. 목적은 뭡니까? 세계복음화입니다. 237을 향한 전도. <clears throat> 무슨 말이냐? 다윗은 왕이 목적이 아니었어요. 맞죠? 근데 사무엘상 2장에 보면은 유다 왕으로 등극됩니다. 그럼 유다 왕이 다 통치할 수 있습니까? 아니죠. 유다 왕은 헤브론만 통치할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다윗을 부를 때는 너를 왕으로 세웠다 할 때는 이스라엘과 유다의 왕으로 세운 겁니다. 근데 아직 이스라엘 왕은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기다린다는 거예요. 목적을 향해서. 이해됐죠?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말씀 성취를 아직까지 안 됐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말씀 성취를 기다리고 기도 응답을 기다려, 진짜 기도 응답을 기다리는 겁니다. 그리고 영혼을 향한 기다림입니다. 이 세 가지로 나누는 겁니다.
그러니까 또 성부, 성자, 성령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전할 때, 그리스도를 전할 때 성부, 성자, 성령을 빼버리면은 사실상 복음을 전하고 있지 않은 겁니다. 사실상. 이해됐죠? 그래서 이렇게 쉬운데 우리가 자꾸 언약을 놓치니까 다시 설명하는 거예요. 세절기도 설명하고 언약궤도 설명. 이 세절기가 변해서 또 언약궤가 변해서 어떻게 되어 있는지, 세절기가 변해서 그 의미를 전달해야 되는 것이고, 맞죠? 언약궤가 변해서 언약이 전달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는 말이 바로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참된 제사장, 참된 왕, 참된 선지자가 내 안에서 움직일 수 있도록 내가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불에 타지 않는 나무라 그 말이에요. 아셨죠? 그게 내가 돼야 된다는 거죠. 현장에서도 불에 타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낙심치 말아야 되고, 알겠죠? 교만치 말아야 되고. 왜? 하나님이 늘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임재하시기 때문에 그 축복을 늘 누리라는 뜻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오늘 이 축복을 반드시 누리시고 승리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날마다 성삼위 하나님의 축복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 축복이 불신자들에게 또 믿지 않는 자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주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물 드릴 수 있는 새 힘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 예물이 쓰이는 곳마다 흑암 경제 무너지게 하시고 빛의 경제, 또 선교 경제, 후대 경제가 온전히 회복되는 예물 되게 하옵소서. 모든 문제 해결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2025년도를 새롭게 시작하는 우리 청년부들 머리 위에, 성삼위 하나님의 그 축복을 받을 모든 청년부들 머리 위에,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